이 부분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싶어요. 짠, 짠.
전국에 계신 수발놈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합격자 인터뷰 제육 탄. 하지만 육 탄 같지 않은 육 탄. 왜냐? 우리 번외편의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중앙대학교 건축학과, 건축학과인가요? 건축공학, 아, 건축공학에 합격한 우리 황융, 우리 수발놈 모셨고요.
건축공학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영문학과에서 이제 건축공학과로 편입을 성공하게 된 지금 현재 중앙대학교 건축공학과에 다니고 있는 황융이라고 합니다.
네, 일반 편입이죠.
네, 일반 편입입니다.
일반 편입이고 우리 제삼 탄은 국어 국문에서 <laughs> 기계공학으로 간 건데 우리 요번에 육 탄에서는 우리 어, 영어 영문에서 건축공학으로 간 그런 케이스에 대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터뷰 전에 그날 잘 들어가셨어요, 집에?
아, 네, 그때, 그때 가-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즐겁게 얘기하고 놀다가,
네. 저는 삼 차에서 개가 되어 집으로 바로 갔고요. 네. 그 나머지 수발놈들이랑 같이 더, 더 있다가 네.
네, 네, 조금 얘기하면서 한- 한두 병 정도 <laughs> 더 마시다가, 네, 조심히 잘 들어갔습니다.
와. 네. 저는 그날 개가 됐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융수발놈을 모신 이유가 자, 일반 문과에서 지금 우리 성공한 그런 공대로 케-, 성공한 그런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왜 문과에서 이과로 전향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저는 사실 제가 영어 영문이 제 좀 공부하면서 느낀 게 적성에 안 맞는다는 걸 좀 느꼈고, 좀 수학적이고 이런 계산적이고 체계적인 공부를 좀 하고 싶었어요.
음, 그러면 고등학교 때부터 하시지 왜 갑자기?
그거를 제가 원래 논술을 쓰려고 인문계를 갔다가 이게 공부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 공부해보니까 확실히 적성에 안 맞는다는 걸 느끼더라고요.
네. 음, 음, 뒤늦게 이제.
네,
그래서 그게 바로 편입 제도예요.
네, 맞아요.
편입 제도가 바로 좀 바꿀 수 있는 그런 취지가 일반 편입의 취지죠. 어, 오케이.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이야기.
네,
어, 일반 편입에서 지금 문과생이 지금 중앙대학교 건축공학과를 뚫었는데 총 합격생이 몇 명이에요?
네. 이제 일반 편입 여섯 명,
일반 편입 여섯 명에 학사 편입 한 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네.
네, 네,
그 중에 지금, 어, 우리 융수발놈이 일반 편입이고요.
네.
나머지 학생들은 총 다, 어, 전적대에서 과가 뭐였나요?
다 건축공 아니면 건축학으로 동일 계열로 지원을 한 상태입니다.
아, 아, 그러면 융수발놈만 지금, 어, 네.
네, 저만 영어 영문이라서 모두가 다 깜짝 놀랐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삼 탄과 육 탄에서 일반 편입 문과가 굉장히 쉽게 이공계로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오해를 좀 살 것 같아 제가 이 멘트를 좀 확실하게 던져놓고 진행을 좀 하고 싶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서류가 있는 학교는 절, 결코 쉽지 않은데 우리 융수발놈이 그걸 다 극복을 한 거예요.
네.
다 넘어서서 수학을 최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 중앙대에 이렇게 당당하게 최초합이죠.
네, 맞습니다.
최초합으로 합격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쉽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했기에 지금 우리 이렇게 중앙대학교를 최초합을 뚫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자, 먼저 인문, 인문계 출신 학생들에게 우리, 어, 융수발놈이 좀 하고 싶은 이야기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저도 인문계열로 처음 이제 미적분에 대한 기본 개념이 현저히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 뒤처지고 있다는 압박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인문계열로 도전하시는 분들이 전혀 그렇게 느낄 필요가 없는 게 이제 저희 저희 인문계열 출신 같은 경우는 영어에서 충분히 그만한 메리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아, 아, 이제 이제 영어를 더 많이 공부하더라고요, 제 친구들이.
어, 인문계 학생들이 영어를 잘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충- 충분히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어랑 수학을 비중을 적절히 가져가면서 오히려 영어도 챙기고 수학도 더 같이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인문 계열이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자, 근데 제가 한번 정-, 종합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인문계 학생들은 영어가 되어 있으니 잘, 잘 되어 있으니 수학만 잘 다지면 된다.
네.
이런 멘트를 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근데 수학 베이스가 사람마다 다 다르고 문과 출신의 베이스가 다 다르잖아요. 우리 융수발놈은 그러면 문과 수능, 수능 기준 몇 등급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맞아요. 네. 저 당시에 이제 일구 일구 수능 봐서 그때 나형 기준으로 이 등급 맞았었습니다.
아, 베이스가 있는 그런 케이스였네.
아, 아, 그럼, 아, 진짜요?
이 등급은 베이스가 있는 거예요.
아,
하지만 이제 우리 문과 출신이어도 지금 우리 편입수학을 극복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잘 극복을 했어요. 자, 하지만 초반에 우리가 이제 영촬영하는 요 시점이 삼월 말이고 이제 곧 사월이고요.
네.
이제 우리 위클리 시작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비 위클리 시작하는데, 자, 우리 미분학 위클리에서 우리 융수발놈이 조금 힘들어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한테 상담 요청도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자, 본인의 그때의 상황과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얘기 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음, 저는 이제 위클리를 딱 처음 봤는데 문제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일, 이, 삼, 사 회가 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너무 다 잘 풀고 성적도 다 높게 나오고 점수대로 봐도 높게 나오고 그래서 제가 되게 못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길을 잘못 들었나라고 생각을 해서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을 했었고 그때 선생님께서도 어, 저랑 같은 사유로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 많고 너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달리기만 하면 무조건 성공할 거다라고 격려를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저도 어, 선생님을 믿고 따라가자. 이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믿고 따라가자라고 마음을 먹어서 저는 이제 속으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라이벌로 삼았어요.
타겟을 이렇게 정한 거예요?
타겟을 딱, 네, 네.
혹시 그 타겟 정한 학생이 저번 그 술자리의 그 멤버들인가요?
아, 아, 그 친구들도 있고, 좀 항상 이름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서, 네.
아, 아, 제가 성적을 다 공개하니까, 아, 아.
그래서 그 친구들은 할 수 있는데 왜 난 못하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학생을 타겟으로 해서 그 학생이 혹시 뭐 신촌 단과나 거기에서 자습을 할 때 저 친구가 공부하는 시간 나도 공부하고 뭐 집에 가는 뭐 그, 이 정도로 뭐 타겟을 정한 거예요?
네. 아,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해서 위클리 시험 보기 전에 거의 밤새워서 미분만 하루 종일 공부하고, 다음날 위클리 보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아, 아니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저도 모르게 오랜만에 하는 수학 공부 습관이 쌓이다 보니까 후에 있는 위클리에서도 성적도 이제 차근차근히 올라가고 최종적으로도 네, 좋은 결과를 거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위클리 잠깐 한번 해봅시다.
네,
매주 두들겨 맞죠?
네, 매주 두들겨 왔습니다.
그쵸? 매주 두들겨 맞았는데, 어, 처음에 아팠고요.
네,
그 다음에 점점 치유가 돼, 돼가는 그 과정을 제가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하반기에 가서 우리, 어, 유리 융이의 그 위클리 성적은 우리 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돼서 상위권만에 들어온 적은
어, 갔는데 제가 일부러 안 갔습니다.
아, 봐봐요. 상위권 반 성적에 들었지만 시간적 이유, 그 다음에 어떠한 그 공부하는 어떤 패턴이 상위권 반을 맞지 않아서 인서울반으로 뭐야, 자발적으로 지금 이동한 그런 케이스가 될 정도로 성적이 하반기에 많이 올랐었어요. 매주 두들겨 맞아서 그렇게 성적이 향상이 된 건가요? 아니면 뭐 어떠한 이유에서 그렇게 성적이 향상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위클리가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위클리가 주는 부담, 현장감 같은 부담감이, 그리고 시간 주는 압박, 그래서 내가 시간 관리하면서 내가 머릿속에 있는 걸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하면서 그런 걸 다 조절하고 공부하고 직접 위클리 때 경험하면서, 네,
자, 그러면 위클리에서 시험 봤어요.
네,
틀린 게 수두룩해. 우리 미분 때 한번 얘기해봐요.
네, 네, 네.
틀린 게 막 수두룩해. 어떻게 그 수두룩한 거를 그날 뭐 어떤 식으로 복습을 했어요?
저는 맞는, 맞은 문제도 무조건 선생님이 네, 필기해주는 걸 다 받아 적었어요.
이십 문항이죠, 그쵸?
왜냐하면 선생님의 생각을 제가 따라가기 위해서.
다 따라 적고 그리고 빈 가- 수업 끝나면 빈 강의실에 가서 제가 다시 풀어보고 왜냐면 적는 것만으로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확실히 흡수를 하는 걸 목표로 했어요.
음, 당연하죠. 네.
선생님의 생각을.
그리고 이제 이천, 그 당시에 이제 기출문, 최신 기출문제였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강조, 강조해서 거의 암기도 하셨나요? 문제에 대한 암기?
어, 네, 문제 유형 딱 익숙한 친구들 같은 거는 몇 개 암기하면서 풀었습니다.
네. 그래, 그래야죠. 음. 그래, 하여튼 위클리가 이제 곧 시작인데 우리 융이 그 위클리를 너무 잘 극복을 해줘서 정말 고마웠던 그런 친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금 수학 얘기만 하고 있고 그러는데 편수와 편영의 비율은 어떻게 가져갔어요? 비율을?
어, 저는 무조건 편영과 편수를 반반으로 가져가는 게, 네, 오 대 오.
오 대 오. 누가 오예요?
어, 수학이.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영어랑 수학을 반반 가져가면서 만약에 욕심이 좀 더 생긴다면 그 편입 영어만 준비하는 친구들 진도에 맞춰서도 준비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휴학생으로서 충분히 시간이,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다, 제가 잘 이해 못해. 다시 한 번요.
아, 그러니까 이제 편입 수학 이공계 친구들은 영어 비중을 조금 낮추는 경향이 있거나 진도를 좀 느리게 따라가는데 아예 편입 영어 준비하는 친구들과 똑같이 맞춰서 가도 네, 전혀 손해볼 게 없고 오히려 더 좋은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반반 가져가면서 같이 공부 시간도 덩달아 늘리는 게 무조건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그래야죠. 어, 음, 음. 그러면 잠깐만, 우리 수학은 베이스가 아까 수능의 이 등급이었고 영어는 그러면은 우리 베이스가 어떻게 돼요?
네. 아, 영어도 수능 기준으로 일, 이 등급은 항상 <laughs> 찍었었습니다.
절대평가. 음, 기본적으로 영어하고 수학에 대한 베이스가 있는 친구네요.
음, 네.
음. 자, 그러면 우리 수발놈들에게 전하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를 우리 마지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 우리 요걸 한번 던지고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기 때문에 그거 마지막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수발놈에게 전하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
아, 모든 수발놈들이 학원에 와서 수업을 들을 때 마인드가 난 항상 제일 높은 학교로 가겠어. 내가 목표로 하는 높- 학교를 엄청 높게 잡고 왔을 거예요.
맞아. 근데 그게 맞지 않아요?
근데 그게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함- 해요.
어, 어. 자, 선생님, 저는, 어, 우리 대학의 실제 입시에서, 편입이 아니라 입시에서 이 정도의 레벨이 있다면, 저는 편입은 여기를 목표로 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가끔 상담하다, 상담하다 보면 자기는 목표가 여기래요.
그럼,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면 안 됩니다. 편입은 무조건 서성한을 목표로 공부하고 미끄러져서 이렇게, 미끄러져서 이렇게 가는 거고, 원서를 많이 쓰기 때문에 다 가능한 일입니다.
네. 음, 네.
맞죠?
네, 맞습니다.
죄송해요. 말 끊어서.
어, 아니.
네.
그래서 무조건 높게 잡아서 선생님과도 상담을 하면서 그 그 그렇다고 해 근데 막상 위클리 성적이나 그런 데서 많이 미끄러져서 좀 스스로 자책을 하거나 아 내가 스스로 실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전혀 위축되지 말고 목표를 끝까지 본인 실력을 목표에 맞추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음, 맞아요. 음. 자, 타겟을 최상, 자기의 실력도 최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야 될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편입 쉽지 않죠?
너무 어려, 아, 저, 아, 운 적은 없는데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좀 많이 슬럼프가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울었어요? 우리 융, 운 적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러면 우리 슬럼프 극복에 대한 이야기 한번 가- 한번 해볼까요?
아, 아이고, 네, 슬럼프 제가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류갓티비 합격자 인터뷰를 되게 많이 봤어요.
음. 어,
왜냐하면 그 류갓티비 보면 이제 많은 합, 합격자들이 본인 학교 생활에 대한 얘기를 해줘요.
네네.
근데 본인이 공부하는 목표가 목, 목표하는 이유, 공부하는 이유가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자기가 새로운 학교에 가서 새로운 생활을 누리고 싶은 것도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학교에서 주는 메리트, 그거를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내가 그 학교에 가서 이런 걸 나도 그 그런 걸 느끼고 싶다. 그런 대우받는 그런 거를 느끼고 싶다라는 감정을 저도 많이 받고 싶어서 공부할 때 안 되면 합격자 인터뷰 틀어놓고 부럽다 이런 게 오히려 질투랑 그런 승부욕 그런 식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아, 제 이 컨셉이 괜찮은가 보네요.
아, 네. 되게 좋습니다, 이거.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러면 슬럼프에서 지금 우리 독서실에서 혼자 힘들 때 류갓티비를 봤다.
네.
혹시 뭐 다른 극복 방법은 없었어요?
아, 네.
뭐 당연히 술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학생.
네. 술은 절대 안 되고요.
아니, 절대 안 돼요. 그다음에 담배도 원래 안 하고. 뭐, 뭐 다른 거 다른 다른 방법은 좀 있었어요?
어, 선생님이랑 상담을 되게 많이 했고요.
음, 음, 음.
슬럼프, 어, 네, 전 육아, 류갓티비 되게 많이 보고, 네.
그래요. 네, 그거 류갓티비가 정답이라는 거.
<laughs> 네. 아, 네.
네. 자, 그다음에 제가 좀 던지고 싶은 메 저기 궁금했던 거. 건축공학은 물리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어, 그다음에 그 수식이나 그런 게 굉장히 복잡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지금 삼 학년, 그 다음에 삼 학년 편입으로 했는데, 어때요?
네.
따라갈 만해요? 나 그게 제일 좀 걱정이 됩니다.
솔직히 물리 그런 단위나 용어들이 낯설기는 해요.
네,
근데 저도 아직 학교 다니고 수업 듣는 지 이제 한 달을 갓 넘어가는 차라서 이제 적응이 될까 말까 한 단계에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편입 공부했던 그 공부 마인드로
어, 나 지금 요, 요 얘기, 요 얘기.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마인드로 충분히 도전하면 할 수 있다.
어,
왜냐면 이 정도는 다 각오하고 편입에 모두가 뛰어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어, 맞아.
그래서 오, 네,
편입 수학을 처음 접했던 그런 마인드.
네, 그 마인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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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네, 맞습니다.
그 마인드로 물리를 접하고 또 역학을 접하면 되겠네. 아, 그럼요. 그런 문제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만취자였던 우리 <laughs> 황융 수발놈, 네, 이렇게 만- 만나서 이제 맨정신으로 우리 인터뷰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수발놈들에게 인사 한번 하죠.
아, 감사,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야, 이번에 그러면 거기 여섯 명 중에 인강, 인강이 몇 명인데?
저 그 다른 합격생 친구 빼고 다 인강.
다 인강이야? 너만, 너만 형강이었어?
네, 다 인... 아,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카페에 글 올린 친구.
아, 형강, 형강. 아, 우리 수발놈 두 명.
네, 네,
수발놈 형강생 두 명이 나머지는 인강생.
네.
그다음에 인강생도 다.
그 쿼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듣다가 결국 결과적으로 종착한 데는 선생님 위클리랑 파이널.
음.